안녕하세요, 챈니입니다. 제가 오늘 하진님 팔만박 구성 소개 영상 찍어보려 해요. 일단은 총 팔십팔 세트이기 때문에 양은 되게 되게 많고 오백 장 덩어리까지 있어갖고 양은 진짜 많습니다. 이천사백 장 가까이 돼요. 이천삼백 몇 장이었거든요. 어, 일단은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디테부터 소개드리자면 아포된 세제품 리본 디테와 우표 스탬프 디테가 들어가는데 우표 스탬프 수폭 디테는 이런 도안이고 이렇게 되게 귀엽고 빈티지하고 예쁜 도안입니다. 이렇게 붙어지는 도안이고 그 다음에 오백 장 덩어리 소개드리자면은 염색소녀가 들어갔는데 도안도 굉장히 예쁘고 오백 장이라서 소장하기도 매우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비공개 다음 여덟 세트는 이렇게 이렇게입니다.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이렇게 여덟 세트 들어가고 요것들 포장을 해주고 이렇게 디테 두 종과 오백 장 덩어리 포장해 주었고 이제 인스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요. 해요.
인스봉투 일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해요.
아일라이 프루츠, 십이지신소, 십이지신 쥐, 우주를 담아서 물의 요정, 캘리그라피 인스, 편지레터 소녀, 우주를 담아서 도무송, 한복소녀, 백합과 함께 인스가 들어갑니다. 두께는 요 정도 돼요.
인스봉투
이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복숭아 자매, 캔디, 코튼캔디 소녀, 러브포션 소녀들, 아이즈 소녀들, 핑크 베레모 소녀, 그 다음에 울고 있는 보라 소녀, 아일라이 프루츠, 십이지신소, 십이지신 쥐, 그다음에 고양이 쌍둥이 소녀들 이렇게 들어갑니다. 두께는 요 정도 돼요. 인스봉투 삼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용이의 숲 특전, 용이의 숲 특전 다른 버전, 용이의 숲, 하트 소녀, 얼음 소녀, 메타몽이 인어, 라일락 소녀, 유니콘 소녀들, 그 다음에 요 인어, 백설공주 인어공주, 엘사 라푼젤 이렇게 들어갑니다. 두께는 요 정도 돼요.
돼요.
인스봉투 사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돼요.
백설공주, 당근토끼, 핑크 보석소녀, 보라 보석소녀, 세라복 고양이, 아이고, 그 다음에 앨리스, 소나트 소녀, 나비 요정, 동굴소녀, 미니마우스 소녀 이렇게 들어가고 두께는 요 정도 됩니다.
인스봉투 돼요.
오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진화신년 앨리스, 라푼젤, 복숭아 소녀, 그 다음에 보라색 안개꽃 소녀, 봄소녀들 버전 일, 봄소녀들 버전 이, 솜사탕 소녀, 시즈로즈 인스, 연보라 소녀, 어둠의 별 소녀 이렇게 들어갑니다. 두께는 요 정도 돼요. 인스봉투 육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물병자리 소녀, 물병자리 소녀 배경 있는 버전, 할리퀸 백설공주, 무겨울 소녀, 상큼 소녀들, 월계수잎 소녀, 귀여운 소녀, 거, 아이스크림 소녀, 그다음에 잘라쓰는 몽이 네임택 인스, 유니콘 이나 이렇게 들어가고 두께는 이 정도 됩니다. 인스봉투 칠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세일러문
세일러문, 스위트 디저트 인스, 꼬디 인어, 세일러문 버전 일, 세일러문 버전 이, 파스텔 계절 소녀, 핑크, 노랑, 하늘, 보라 이렇게 들어갑니다. 두께는 이 정도 돼요. 인스봉투 팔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기 인어공주, 아기 인어공주 배경 있는 버전, 귀여운 소녀들, 블루베리 에이드 소녀, 양갈래 소녀, 앨리스, 그다음에 요거 토끼소녀, 월계수잎 소녀 다른 버전, 어, 카키채 쪼끄미, 카키채 어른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두께는 이 정도 돼요. 네, 이렇게 인스, 아, 디텐 돈, 그다음에 오백 장 덩어리, 인스봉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까지 다 소개를 했고 이상 가장 큰 책봉에 넣어주고 가장 큰 책봉에 다 넣어주었고 이상 하진님 팔 랜박 구성 영상 소개 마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안녕!